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이 사람이 아마 6살 때부터 고생했을 거야. 자기가 모든 삶의 무게와 집안의 무게를 다 짊어져야 되는 사람이야. 어우, 소름 끼쳐. 어우. 이 엄마가 딸을 가지고 상품화 시킨 것처럼
아, 그럼 그 엄마는 지금 어느 정도 먹고 살아요?
난 어렵다고 봐.
돈을
사고를 쳐서.
얼굴만 보고도 미래를 예언하는 점술가가 또 나타났다. 헤어진 남편이나 남자친구를 돌아오게 하는 믿기 힘든 비방술의 달인 운플러스가 여섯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바로 서울 신푸름입니다. 아, 요즘에 유튜브 무당들은 다 자기가 용하다, 내가 최고다 이렇게 광고를 너무 많이 하더라.
네. 그리고 원래 이 신의 제자는 천상천하 유아 독전이어야 돼. 그래야만이 먹고 살 수 있어.
알죠. 밥줄이 끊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최고다라고 광고하는 거 다 알죠.
네. 네.
하지만 또 궁합이 안 맞은 고객이 오거나 손님이 올 경우에는 점사도 틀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 선생님은 일단 제가 인정을 하기 때문에 얼굴만 보고 현재, 과거, 미래가 술술 보이시잖아요.
네. 네.
이걸 화면 속에서 제가 이제 증명을 할 것이고 앞으로 지켜보시면 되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선생님 스페셜리스트가 남자, 여자 누그러뜨리기.
누그러진다기보다 꿀 발라놓은 지남철을 만들지.
말 잘... 지람천은 또 뭐예요?
자석. 아, 내가 너무 옛날 사람 얘기를 했나?
아, 맞아요? 아, 아니 굉장히 고어를 쓰시네요.
네네네. 나 오래돼서 그래. 사실 이 세상에 남녀 문제와 돈 문제 빼고는 얘기할 게 더 없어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우리.
닦아놓고 얘기해서, 그냥, 그리고 또 돈이 좀 없어도 남녀 관계가 너무 좋잖아.
본능적으로 얘기합시다.
그러면 이겨나간다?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돈 버는 이유도 사랑받기 위해서 돈 벌잖아.
그럼, 맞아, 맞아. 딱 어깨에 힘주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갑자기? <laughs> 박수!
<laughs> 이거는 모든 사람들 무의식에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선생님도 사랑 많이 받고 싶으시죠?
맞아요. 늘 사랑받아 왔어요. 그래서 공주병에 걸려 있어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점을 오랜 시간 봐왔지만 그것 때문에 너무들 고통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아직 사랑이 안 끝났는데 <laughs> 상대방이 멀어졌다던가, 그리고 상대방이 너무 못되게 군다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고통받잖아요.
아, 네.
근데 그런 걸 아주 보들보들 야들야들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
<laughs> 그래요?
꿀을 촥촥 발라서.
그게 선생님만의 무속 행위로 가능하다 그 소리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병원도 종합병원 원장 휘하에 각 부가 있잖아.
그렇지.
산부인과, 치과, 외과, 내과. 저도 그 부분이 탁월한 거지.
네. 아, 외과 의사 선생님이시군요.
그렇지. 진짜 그게 중요하긴 중요해.
네. 원래는 실제로 오면 그냥 점이 바로 나오시는 거죠.
네.
이름, 생일 필요 없이 일단.
네네. 이제 그냥 예의상 이름 정도는 적어놔요.
네네.
그렇게 해서 그냥 사주 안 넣고 쭉 본 다음에 이제 사주를 넣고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마무리를 하죠.
네. 여자 김씨.
이 세상에 이루지 못한 게 없을 정도로 다 이루었는데 너무 고독해.
이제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너무 불행하고, 가정적으로 이 사람의 짐이 너무 무거워.
<gasps> 왜?
그래서 너무 슬퍼. 그런데 대외적으로는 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있어.
어. 보여지는 거네?
그래서 이 사람이 아마 6살 때부터 고생했을 거야.
에? 16이 아니고?
6살부터.
유치원인데요?
예를 들어서 엄마 아버지가 가난하고 싸우고 뭔가가 안 좋았으면 그게 고생이지 뭐야.
그렇지.
6살짜리가 뭐 물을 길러가겠어, 뭐 아르바이트를 하겠어.
아, 네.
그러나 사주가 그렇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16, 20살부터 너무 돈도 벌고 명예도 받고 이러지만 자기가 모든 삶의 무게와 집안의 무게를 다 짊어져야 되는 사람이야.
음. 아.
그래서 보이지 않는 면에서 너무 슬프고 너무 고독하고 너무 외롭고 정말 진짜 좋은 사람이거든.
어. 네네.
그리고 너무 멋있는 사람인데 소름 끼쳐.
왜?
좀 슬프다. 이 엄마가 그 자기 딸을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딸을 가지고 상품화 시킨 것처럼 그 엄마가 원래부터 나쁜 사람이었다기보다 너무 많은 돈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버니까 딸이 돈이 우스워진 거야.
음. 일단. 아. 음.
그러니까 사람이 생활이 너무 이상해지는 거지.
어.
그래서 아마 고생 많이 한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여자 개인적인 인생은 너무 불우해.
음. 음.
왜냐하면 사람이 겉으로만 화려하다고 그래서 다 행복한 건 아니잖아.
음.
그래서 안 됐다, 불쌍하고.
엄마와의 관계가 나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는데 좀 더, 어.
나는 이 엄마가 아마 애증의 관계일 것 같아.
음. 아, 이 김씨 여자와
엄마와, 아주 생각만 해도 짜증난다고 나와.
싫어?
정말이야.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 허,
왜? 모든 엄마와 자식 간의 그 애증 관계가 있잖아.
애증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조금 더 그게 심화됐던 것 같아. 그래서 엄마가 정말 생각만 해도 짜증나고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이렇게 나와.
음. 해도 싫어?
아우, 소름 끼쳐.
아니, 너무,
그리고 이 집에 젊어서 자살한 남자 하나하고 저기 물에 빠져 죽은 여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자손들이 한 3명, 4명 될 텐데 형제간이 다들 결혼이 잘 안 된다던가,
음.
물을 뚝뚝 흘리고 나와. 아우, 소름 끼쳐. 어떻게.
저기 그 뭐냐 수살귀? 왜 그런 물에 빠졌어요?
그럼 물에 빠져 죽은 수살귀가 사실 천도되기가 제일 어려워. 자살귀하고. 뭐 그래서 옛날 굿하는 거 영상 보면은 왜 그 넋을 건진다 그러잖아, 물속에서.
들어가가지고
잘못하면 무당도 죽어. 끌려 들어가서.
죽는다고.
근데 이제 그렇게 나와. 그래서 이름은 났는데 결혼 생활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아마 이 여자의 엄마 아버지도 일찍 이혼했거나 정리가 됐을 거야, 관계가.
결혼. 아, 이 김씨 어머니, 부모님도.
난 그렇게 보여.
아,
그래서 형제 간에도 뭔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정을 갖고 편안한 사람이 하나 정도 있을까 말까.
신기하다. 음, 남들은 평범한 일인데 조금
편치가 않다 이렇게 나와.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명예와 돈과 정상적인 생활을 바꾼 거지.
바꾼 거네 또. 어,
사람이 양손에 떡을 줄 수는 없어.
없다라는 거구나.
그리고 내 팔자도 원래 시집 가면 안 돼.
어, 누구 얘기하는 거야?
나.
시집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고생 좀 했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해도 돼?
뜬금없이?
어.
그렇지만 나는 아이를 둘이나 얻고 100억을 얻은 것보다 더 행복해.
어, 그렇,
근데 나 원래 처음에 신 받을 때 어느 유명한 선생님이 그랬어.
음, 음, 음,
결혼을 안 하면 대한민국 돈을 다 번다 그랬어. 근데 내가 그때 젊었기 때문에 오만해서 굿 1년에 12번 해드리면 되지. 그러고 시집 갔거든?
음.
고생.
고생 시작이었어?
작살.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공주 대접 받고 어쨌든 편했어.
음. 그 살았잖아.
애들도 너무 이쁘고. 왜 갑자기 옆길로 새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죠.
아줌마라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네. 근데 이런 얘기도 재밌어. 그래 그래.
재밌잖아. 자기 아픔도 공유하면서 인간미 있잖아요.
그럼 뭐 무당이 뭐 다 고고하게 처음부터 우아하게 뭐 유튜브 찍고 이렇게 광고한 줄 알아? 옛날에는 기어 들어가고 기어 나오는 그런 집에서 막 이렇게 바가지 엎어놓고 막 이렇게 했어.
기어 나왔잖아. 학고방 같은 집. <laughs> 지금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잖아요.
정말이야. 진짜라니까. 당근이지. 요새는 또 그런 기어 들어가고 기어 나오는 집에 살잖아.
어.
그러면 이 손님들이 어머 자기 점도 못 보면서 무슨 뭐 남의 점을 봐 이렇게 욕하지만 옛날에는 그럴수록 잘 본다 그랬어.
<laughs> 그치.
그리고 이렇게 글씨도 못 쓰고 무식한 사람이래야 진짜 잔머리 안 굴리고 영으로 본다 막 이랬거든.
어.
근데 요새 글씨 못 쓰고 무식하잖아.
<laughs>
뭐니? 막 이러면서 시대가 그렇게 바뀐 거지.
어머머.
옆길로 새서 너무 죄송합니다.
네, 다시 또 또랑으로 샜지만 다시 오면 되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상관없어요.
모든 길은 한 길로 통해.
<laughs>
그래요. 그래서 왜 내가 내 얘기를 했냐면 사람이 각자 인생의 무게라는 게 있거든.
음,
응애하고 타고났을 때부터. 그러니까 이 사람도 돈과 명예는 얻었으나 자기의 일반적인 생활을 헌납한 거지.
음, 포기했네.
그러니까 안 된 거지.
그래, 인생 총량의 법칙이 있다면서.
그럼. 그리고 또 사람이 지랄도 있잖아.
음.
인생 총지랄 하는 그 총질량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기간이 지나면 이제 그만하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다 똑같아.
어.
근데 바람은 또 오래가. 죽을 때까지.
<laughs> 바람.
문지방 넘을 힘이 있을 때까지 끝나지 않아.
아, 그 질량의 법칙을 피해가는 건 바람이다.
피해. 바람만. 고기를 먹잖아.
어,
그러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먹고 싶잖아.
또 먹고 싶지.
오늘은 삼겹살, 내일은 소고기, 모레는 한우 특불 막 이렇게.
<laughs> 어.
글피는 닭고기.
<laughs>
틀리거든. 바람이랑 똑같은 거지 뭐.
아, 그래요? 근데 이 여자가 어머니를 좀 애증.
정말 애증 정도가 아니라 왼수야, 왼수.
그 좀,
그러니까 인제는 정리하고, 그래야 이 엄마도 자식이 모든 걸 다 경제적인 걸 다 일궈줬잖아.
아, 그럼 그 엄마는 지금 어느 정도 먹고 살아요?
난 어렵다고 봐.
돈을 어떤 사고를 쳤어?
사고를 쳐서. 그거는 자세히 안 보이는데? 근데 하여간 별로 질이 안 좋은 사고도 치고, 왜냐면 자고 나면 내일 몇 천씩 들어오잖아.
음, 음. 아, 김씨 여자보다 더.
그러니까 뭐 겁이 없는 거지, 돈에 대해서.
그러니까 항상 평생 요술램프로 생각했는데 그 요술램프였던 여자 자녀, 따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선을 그은 것 같아.
지금 그러면 다,
나는 그렇게 보여. 왼수라고 나와. 부모지만 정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애증의 관계다, 이렇게 나와.
음,
그리고 슬프다, 너무 우울하고.
그래.
너무 안 됐다. 그래서 내가 자꾸 내 얘기를 하면서 옆길로 생각, 아니 나는 그렇게 불행했다는 게 아니라 어찌 됐던 그렇게 타고나면 사주가 있어.
음, 음, 음.
전생에 빚을 많이 지고 죽은 거지.
어, 전생에.
그러니까 그걸 이승에서 갚는 거지.
갚으라고.
난 그렇게 생각해.
그래.
왜냐면 다 갚았기 때문에 관계를 정리한 거야. 끝난 거야.
아, 이제 끝났네.
그렇지.
전생에 지은 업보는 끝났네.
그렇지.
해결 끝났어요?
그렇지. 그리고 피디님도 이 보살님들이나 구독자한테 다 빚진 거야.
왜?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카메라 들고 찍어주잖아.
내가?
이름 내주고. 그럼 아니 이제 갖다 붙인 거야.
아니, 난 그래요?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말고.
아, 너무 다큐를 받아들였어? 어, 나 순간 내가 전생에 죄를, 난 상관은 없어요.
아니 죄가 아니라 어쨌든 이것도 보살님들을 도와주고, 왜냐하면 요새는 다 이런 광고의 시대잖아.
음, 받은, 어, 어, 그치.
자기 PR 시대인데 보살님들이 자기가 광고를 이렇게 개인적으로 뭐 피디님들을 두고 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렵지.
그러니까 서로 공생을 하는 거잖아.
어,
지금 본인은 본인의 재주를 피디님들을 섭외해서 이렇게 잘 찍어주고 올려주고, 또 보살님은 보살님대로 자기가 잘해서 서로 이렇게 공생해, 그렇지, 공생해 나가는 거지.
어. 윈윈. 네, 홍익인간의 정신이라고 하죠.
네.
따라라.
네.
정말 이러면서 여기서 만세 불러야 될 것 같아.
아. <laughs> 김혜수예요.
유관순 누나처럼.
김혜수는 알잖아.
그래. 가슴부터 보이더라고. 풍만하게. 김수. 그럴 때. 그래서 나 대충 나도 알지 김혜수.
가슴이 커.
근데 너무 멋있는 여자야.
그렇지.
너무 멋있고 그리고 너무 안 됐고.
음.
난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 주변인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사람이 돈 앞에 사람이 변질되잖아.
나도. 그렇지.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으나 돈 찍어내는 기계가 있는데 사람이 변하지. 그러니까 그렇게 변질이 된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네. 선생님 왜 이렇게 말을 잘하세요?
드라마와 만화를 많이 보고 잡지와 잡학다식한 걸 많이 봤다고나 할까.
어,
부끄럽다 갑자기.
네. 너무 용하셔서 다음 편에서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김혜수가 불쌍해?
불쌍하다. 이렇게 울컥하고 눈물이 나올라 그래. 그리고 자살기가 있다.
왜?
수살기하고.
그래?
그래서 결혼 생활이 그 형제간들이 아마 하나 정도 결혼을 했다 이혼했거나 3남매나 4남매일 것 같거든?
음, 몰라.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결혼 생활이 쉽지 않을 것 같아.
순탄하진 않아?
그렇게 나와.
음,
그리고 엄마 아버지도 아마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지 않을걸?
음, 음.
헤어졌거나 엄마랑은 완전히 손절했는데 보니까 그 사람이 6살 때부터 고생하는 운이야, 김혜수가.
헉! 헉! 음.
그때는 엄청 가난했을 거야 아마.
아,
그러면서 이제 16살부터 김혜수가 빛을 보면서 그게 이제 다 집안을 먹여 살리고 소녀 가장 노릇을 한 거지.
떴어. 음,
그러니까 자기의 결혼과 인생을 다 갖다 바친 거지.
음. 다 바친 거, 헌납을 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50살, 54살 되면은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은 아니더라도 같이 이렇게 살아간다던가.
어?
근데 자손은 없어, 김혜수한테.
애가 안 보여?
없어.
헉! 거기서 끝이야? 알겠어요.